안녕하십니까. 저는, 아, 전화번 삼 화에서 하나, 두 번, 세 번, 네, 뭐지? 아, 아, 내가, 제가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예, 에이치피를 삼천 하고 보스전을 했는데 둘 다 실패했어요. 둘 다 실패했는데, 예, 진짜 보스전을 진짜 여러 번 했거든요. 열심히. 근데, 아, 그냥 족밥처럼 제가 발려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 제가 어이없었죠. 아니, 왜 이런, 왜 이런 게임을 만들었는지 진짜 어이없었죠. 일단 아이템 하나 먹고요. 아, 역시. 아, 멋져, 멋져, 멋져. 나는 인도 사무라이 하라! 차! 아차, 저, 허, 저, 차! 아, 아차! 아차! 아, 차! 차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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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응? 아, 천오백. 아, 예, 진짜 신중해, 신중해야 되겠다. 이에스피가 안 보일지도 모르니까 그 모비즌 그거 치웠습니다. 일단 이엑스피 팔백. 그래서 또 천 얻고요. 여기서 딱 하고, 또, 우와! 하타! 타, 타! 와, 방금, 방금 나 위험한 순간이었어. 어. 허! 타타타타! 아, 진짜. 저 빨간 녀석 때문에, 어. 빨간 녀석 때문에. 나 구 코인밖에 안 나왔네.
아, 진짜. 어우, 진짜 보스전 기다려왔다. 아, 보스전 기다려왔다. 니를 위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수를 해왔는지 알아? 어? 어? 니, 니 잡으려고? 아? 에이, 개, 개놈 자식. 니를 꼭, 어, 꼭, 어, 죽여버릴 거야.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하고. 아, 개나 진짜, 개새끼야. 존나 잘하네, 씨발놈아. 아, 아, 이 대사 몇 번이나 들어줄게. 그러니까 내가 너를 이기게 해줘. 어? 아, 또 페퍼, boy, you fought that. Come on then. 어, 붙어, 임마. 아, 후퇴, 응, 후퇴, 응, 후퇴, 응, 후퇴. 자, 간다. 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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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으, 개새끼야. 내가, 내가 왜, 나보고 한 거예요? 아, 야, 개 짜증나네. 아, 맞다. 밖에 아빠 있는데. 거실에 아빠 있는데, 여기 지금 아빠 있는데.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하나. 아, 이거, 이거 수학도 계산을 해야 되네. 진짜. 자, 하나, 둘, 자, 보세요. 하나. 자, 하나 하고 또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거기서 또 뒤에 또 한 번 하고 거기서 또 뒤로 딱 하나, 둘, 셋, 넷 해야 돼. 어, 그걸, 그걸 연달아 계속 해야 된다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어? 설마 하나씩 늘어나는 거 아니야? 네? 와, 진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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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면, 와, 진짜. 뭐야, 얘, 얘 똥보 같아, 진짜. 팔 때문에. 한 달 걸린 거 팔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어? 아, 맞다. 아, 아, 맞다, 진짜. 아, 맞다. 아, 지금 오 분 지났으니까 잠시만요.